친구야, 가방 이쁘다. 핸드크림계 일 티어입니다. 인체공학적으로 생긴 느낌 아니에요? 쿠팡에서 이천 원대에 구매한 것 같거든요. 끈적임이 정말 적고 요거 하나에 칠십 칼로리. 이거 진짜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매 해마다 가을이 점점 짧아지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시월 한 달 동안 가을을 제대로 빠르게 야무지게 즐겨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티피오 귀신인 제가 가을 가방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저의 애착 가을 가방과 함께 What's in my bag 한번 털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저의 애착 가을 가방은 라벨아카이브 제품이고요. 가을과 너무 잘 어울리는 소재죠. 스웨이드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주로 이렇게 토트백처럼 들고 크로스백으로도 연출을 할 수 있습니다. 이 가방이 수납 공간이 되게 많아서 뒤쪽은 마그네틱 처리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앞쪽에도 포켓이 있고, 여기는 지퍼 처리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이 가방이 실평이 진짜 잘 빠져가지고 제가 짐을 꽤 많이 넣었는데도 여유 공간이 진짜 많아요. 이 가방의 소재도 마음에 들고 컬러도 마음에 들고 디자인도 진짜 마음에 드는데 딱 하나의 단점이 조금 무거워요. 근데 그 부분만 차치하고 소재, 컬러, 디자인 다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제가 가을마다 정말 잘 드는 가방이거든요. 그리고 빵돌이답게 식빵 키링을 하나 달아놨거든요. 요거는 오에프알에서 구매한 거예요. 그러면 저의 가방 안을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키, 그리고 제가 진짜 몇 년 만에 카드 지갑을 바꿨습니다. 고야드 제품이고요. 그레이 컬러인데 고야드 하면 또 마카주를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초록색 하트 마카주를 넣었어요. 마카주가 보통 이 주 정도 걸린다고 했는데 일주일 조금 안 되게 돼가지고 되게 빨리 받았어요. 저는 지갑을 따로 들고 다니지 않고 이렇게 카드 슬롯 타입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이것도 엄청 잘 쓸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조그마한 파우치들 안에다가 categorizing을 해놓는 편인데 그래야 좀 저는 찾기가 쉽더라고요. 이 작은 디올 파우치는 디올에서 화장품 사니까 줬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거 진짜 좋아요. 이거 올리브영 가면 있는데 케어플러스 얼룩 지우개라고, 요게 렌즈 클리닝 티슈예요. 요런 핸드폰 액정이 진짜 더럽거든요. 생각날 때 이렇게 한 번씩 쓱 닦아줍니다. 그리고 요거 저의 안경인데 보테가 베네타 제품이거든요. 안경 닦기를 했는데도 뭔가 뿌옇다 하는 느낌 들잖아요. 그럴 때도 렌즈를 이렇게 한번 싹 닦아주면 진짜 선명하게 잘 보입니다. 제가 원래 난시가 되게 심해가지고 안경을 꼭 쓰는 편이거든요. 업무를 한다든지 운전을 한다든지 할 때는 항상 안경을 끼고 있어요. 그래서 무튼 이거 진짜 추천이에요. 요거 안경 닦을 때, 핸드폰 액정 닦을 때, 모니터에도 먼지 진짜 많은 거 아시죠? 그럴 때 닦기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하온의 패브릭 퍼퓸이고 틸모스라는 향기입니다. 진짜 싱그러운 풀잎향이랑 쌉싸름한 자몽 껍질 향이 같이 나는데 제가 정말 몇 년째 사랑하는 향이거든요. 제가 이런 소용량 패브릭 퍼퓸을 왜 들고 다니냐면 차에 한 번씩 뿌려줄 때도 좋고 식당 안에 음식 냄새가 좀 많이 뱄다 싶을 때 이걸로 빠르게 음식 냄새 잡을 수 있어가지고 좋더라고요. 이거 예전에 제가 한번 소개해드렸는데 셜록이들이 되게 좋아해주더라고요. 이게 원래 퍼프 보관함이거든요. 쿠션 퍼프? 근데 저는 이렇게 두 가지 패드를 넣어서 다녀요. 그래서 이쪽은 더마토리 클렌징 워터 패드고요. 그리고 이쪽은 아드망 패드예요. 장시간 외출해가지고 피부가 너무 답답할 때 있잖아요. 그럴 때는 집에 가기 전에 차 안에서 클렌징 워터 패드로 얼굴 한번 싹 닦아내고, 그리고 아드망 패드를 양 볼에 붙여준 다음에 집에 가요.
이거는 진짜 여행용 꿀템으로도 추천드립니다. 제가 이거 쿠팡에서 이천 원대에 구매한 것 같거든요. 너무너무 괜찮아요. 그리고 요거는 타이드 투고라고 얼룩 제거제예요. 꼭 하얀색 옷 입은 날 떡볶이 튀잖아요. 그럴 때 여기 앞에 팁 부분에 눌러주면 얼룩 제거제가 나와요. 되게 빠르고 깔끔하게 잘 지워지더라고요. 요거는 항상 저의 가방 안에 있어요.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리고 요거는요, 나르카 캐러멜 큐티클 밤이에요. 가을이 되자마자 귀신같이 손이 너무너무 건조하더라고요. 그래서 큐티클 밤을 진짜 수시로 바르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 너무 좋아해가지고 하나는 차 안에다가 두고 하나는 파우치에다가 넣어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나르카답게 이런 미감적인 부분은 뭐 말할 것도 없이 완벽하지만 제가 또 워낙에 핸드 케어에 진심이다 보니까 큐티클 밤을 안 써본 게 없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끈적임이 정말 적고 건조해서 생겨나는 손끝에 꺼스러미들을 진짜 잘 잡아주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진짜 꾸준하게 쓰고 있고 양이 진짜 진짜 많아가지고 이거 하나 사면 정말 오래 쓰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또 진짜 신박한 걸 하나 샀습니다. 바로 요거예요. 포뷰트 제품이고 요거 제가 올리브영에서 구매한 건데 보시면 뭔가 인체공학적으로 생긴 느낌 아니에요? 요 헤어핀으로 볼륨을 잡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머리 말릴 때 이 집게핀으로 가이드를 한번 잡고 그 다음에 드라이를 해주면 볼륨이 되게 잘 살더라고요. 그 다음에 스프레이 고정해주면 거뜬해요. 여름에는 더워서 헤어 볼륨이 죽고 가을 겨울 되면 바람이 또 미친 듯이 불다 보니까 헤어 볼륨이 확 죽는데 요거 제가 구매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꽤나 볼륨을 잘 잡아줘가지고 아주 요긴하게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납작한 파우치는 저의 핸드폰 보조 배터리가 있어요. 제가 최근에 아이폰 십육 프로로 바꿨는데 아주 만족하면서 쓰고 있거든요. 십삼 미니에서 십육 프로로 넘어오니까 굉장히 많은 것들이 <laughs> 변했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데 십삼 미니를 썼다가 십육 프로로 가서 그런지 배터리도 되게 오래가는 편인데 그래도 외부 일정이 많을 때 혹시 몰라가지고 항상 보조 배터리는 꼭 챙겨 다녀요. 그리고 터리쓰 최애 핸드크림 수잔 카프만입니다. 제가 이거를 가방에서 쓱 꺼내면 다들 이건 뭐예요? 하면서 쳐다보거든요. 일단 디자인이 핸드크림 같이 안 생겨서 되게 신기해하시고 수잔 카프만이 뭐예요? 수잔 카프만이 누구예요? 물어보시는 분들 많아가지고 제가 이 핸드크림을 지인들이나 뭐 브랜드 담당자분들이나 미팅할 때 이렇게 한 번씩 짜줘요. 일단 한번 발라보세요 하면서 막 바르거든요. 그러면 다들 너무 좋아하세요. 근데 문제는 가격대가 조금 있다 보니까 구매까지는 약간 망설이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거 진짜 너무 좋아요. 진짜 수잔 카프만 핸드크림은 핸드크림계 일 티어입니다. 진짜 좋습니다. 그래서 다들 이거 발라보시고 가격 보시고 하시는 말씀이 확실히 비싼 건 좀 다르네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만큼 보습력도 너무 좋고 향기가 진짜 고급지거든요. 어디서 맡아보지도 못한 향인데 뭔가 달콤하면서 포근하면서 약간 fruity한 것 같으면서 되게 재밌는 향이거든요. 그리고 이 핸드크림이 보습력이 되게 좋은데 그거에 비해서 엄청 리치하고 꾸덕하고 막 되게 buttery하고 요런 질감은 또 아니에요. 핸드크림은 또 요 시기에 선물할 일 되게 많은데 핸드크림 뻔한 거 너무 많잖아요. 근데 수잔 카프만 핸드크림 선물하시거나 나에게 셀프 선물하기도 되게 좋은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오늘 뿌린 향수는 요거예요. 바이레도 셀리에. 제가 좀 딥한 향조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날씨 영향을 많이 받는 타입이라 좀 선선해지고 오늘처럼 약간 흐릿흐릿한 날에는 이렇게 스모키한 향기가 땡길 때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바이레도 셀리에를 뿌렸고, 이 향기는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장미 꽃다발을 그 어떠한 가공도 하지 않은 가죽으로 둘러싼 듯한 향이거든요. 되게 은은하게 장미 향이 있는데 처음에 딱 느껴지는 향은 스모키한 레더 향이 많이 날 거예요. 꽃이랑 가죽이 되게 상반되는 이미지잖아요. 근데 그 상반되는 향을 이 향수 하나로 담은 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같은 날씨에 진짜 쓰기 좋더라고요. 향 자체가 되게 시크하고 멋있다 보니까 아웃핏 같은 경우도 레더 자켓이나 아니면 딱 떨어지는 살짝 maxi하고 롱한 싱글 코트 있잖아요. 그런 거 입을 때 코트 안쪽에다가 이렇게 향수 딱 뿌려주면 너무 멋들어지거든요. 그래서 바이레도 매장 가셔가지고 한번 시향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샤넬 뷰티 공식 홈페이지에서 포장 주문하면은 이 파우치를 주거든요. <laughs> 크기도 낙낙하고 되게 쓰임새가 쏠쏠하더라고요. 이 파우치에는 뭐가 있냐면 저의 영양제들과 간식이 있습니다. <laughs> 영양제 얘기하는데 요거 나와줘야죠. 포뮬라인 테라핏 앰플이고요. 아니 저도 물론 이걸 좋아하긴 하지만 우리 셜록이들이 진짜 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 영양제거든요. 근데 그도 그럴 것이 이거 하루에 한 통으로 모든 현대인들의 고민을 조금이나마 어시스트 해주는 제품이기 때문에 그래서 좋아하는 것 같아요. 요거는 멀티비타민인데 히알루론산이 들어있다 보니까 피부 관리에도 도움을 주고, 카테킨이 들어있다 보니까 체중 관리에도 도움을 주고, 멀티비타민인데 너무 똑똑해요. 이것저것 챙겨 드셨던 분들도 요거 하나만 챙겨 먹으면 되니까 아주 간편하잖아요. 그래서 저처럼 우리 셜록이들도 이거를 진짜 꾸준하게 먹더라고요. 그래서 도대체 이거 이 차 마켓 언제 오픈하냐고 많이들 물어봐 주시는데 시월 말에 테라핏 앰플이랑 그리고 포뮬라인 신제품이죠. 씹어먹는 애사비 있죠. 요거 두 개 같이 오픈하거든요. 씹어먹는 애사비 이야기도 조금 해볼게요. 우리 다들 애사비 좋은 건 알고 있잖아요. 혈당 케어에 도움을 주니까. 근데 저는 기존에 나와있던 애사비를 잘 못 챙겨 먹었던 이유가 물에 희석해서 마시니까 배가 부르고요. 뭔지 모르게 치아가 부식되는 느낌? 치아가 손상되는 느낌을 받아가지고 살짝 손이 안 갔고, 그리고 양이 진짜 어마무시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포로 된 애사비도 마셔봤거든요. 밖에서 먹자니 조금 유난스러운 게 다 같이 있는데 저 혼자 식당에서 그걸 혼자서 타 마시고 있자니 약간 꼴값인 거예요. <laughs> 근데 이거는 정으로 돼 있거든요. 진짜 진짜 초소형이에요. 엄청 작죠. 그냥 이렇게 씹어서 먹으면 돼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애사비 특유의 식초 향기가 확 올라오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런 쿰쿰한 식초향 전혀 안 나고 그냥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되게 손쉽게 혈당 케어를 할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진짜 진짜 우리 셜록이들이 너무 많이 기다려주셨던 포뮬라인 이 차 마켓도 곧 돌아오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그리고 요거는 헤이워터 부스트예요. 전 이거 피티 가기 전에 텀블러에 시원하게 타가지고 가요. 단시간에 내 체력을 boosting해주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피티하는 오십 분 동안 내 체력을 확 끌어올려주기 좋아가지고 요거 타 마시고 하루에 외부 일정이 너무 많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잠깐 비는 시간에 물 오백 밀리리터 사와가지고 이거 타서 좀 마셔주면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특히나 여행 갈 때 빨빨거리고 잘 돌아다니시는 분들 계신가요? 그런 분들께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진짜 요즘에 빠져버린 다이어트 간식인데 요거는 발보아의 저당 크리스피 그래놀라 바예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간식 중에 하나가 라이스 크리스피거든요. 근데 그게 진짜 쫀득쫀득하고 되게 chewy하고 맛있잖아요. 근데 그거 아시다시피 칼로리가 또 어마어마하단 말이죠. 근데 요게 라이스 크리스피의 그 쫀득한 식감은 그대로 가져왔는데 저당인데다가 이거 진짜 맛있어요. 칼로리예요. 당류가 일 그램 미만 일 퍼센트고 지방도 이 퍼센트밖에 안 들어가 있고 트랜스 지방, 포화지방 아예 없고요. 그리고 단백질도 오 퍼센트나 들어가 있네. 너무 괜찮다. 이렇게 완전 쫀득쫀득. 점심이나 저녁을 먹었는데 아 뭔가 속이 허하다, 약간 가짜 배고픔이 온다 싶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아메리카노랑 요거 한 개 먹어주면 궁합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맛있고 건강한 간식을 제가 또 발견해가지고 요렇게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요건 제가 아이허브에서 늘상 직구한 제품 중에 하나인데 띵크 프로틴 바고요. 요거는 플랜트 베이스여서 비건 gluten free 단백질 바예요. 끼니를 챙겨 먹을 시간 없이 좀 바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중간중간 한 번씩 챙겨 먹기가 좋아가지고 요거는 저의 비상식량입니다. 요거는 sea salt 아몬드 맛이어가지고 sea salt랑 초콜릿이랑 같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그 뭐랄까요, 단짠단짠의 조화가 아주 even하거든요. <laughs> 그리고 여기에도 단백질이 십삼 그램 들어있어가지고 바쁠 때 끼니 때워주기 용으로 요거 하나 나쁘지 않다 싶어가지고 잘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상 메인 파우치 되겠습니다. 저의 화장품 파우치고요. 제가 이 파우치를 꺼낼 때마다 항상 다들 귀엽다고 해주는 냥냥펀치 파우치는 쓰리씨랑 토일렛 페이퍼 콜라보 제품이에요. 근데 이 콜라보 제품이 나온 지가 조금 오래돼가지고 불확실한 답변 너무 죄송한데 아직 파는지는 모르겠어요. 저는 이 콜라보가 나오자마자 구매해서 아직까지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진짜 몇 년째 꾸준히 쓰는 파우치입니다. 소재가 나일론이잖아요. 그래서 파우치 세척할 때도 되게 좋더라고요. 저는 주기적으로 파우치 세척을 하는데 주변에서 다들 너무 놀라요. 파우치를 빨아? 다들 파우치 안 빠시나요? 저는 그래도 한 달에 한 번은 꼭 빨거든요. <laughs> 그래서 무튼 저의 코스메틱 파우치를 보여드리자면 짜잔! 이거 뭐냐면 물티슈입니다. 이름부터 느낌 오시죠? 꼬맹이라고 아주 작은 초소형 물티슈예요. 요거 한 팩에 작은 물티슈가 열 장이 들어가 있고 물티슈는 워낙에 또 쓸 데가 많아가지고 이렇게 하나씩 들고 다니는데 보시면 사이즈도 넉넉하니 아주 괜찮죠? 너무 물기 떨어지는 축축함도 아니고 너무 건조하지도 않아가지고 쿠팡에서 몇 박스 사둔 다음에 필요할 때마다 하나씩 넣어 다녀요. 그리고 선선해지면서 이 쿠션 꾸준히 쓰고 있는데 얼터너티브 스테레오 솜 누드 쿠션이고요. 저는 이 호 바닐라 솝 컬러를 쓰고 있습니다. 파우치에서 쓱 꺼냈을 때 이건 뭐예요? 요런 바이브잖아요.
쿠션 제형 자체가 적당히 촉촉한 느낌이에요. 산뜻하게 맑은 제형인데 어? 생각보다 커버력도 좀 있네 싶어가지고 피부가 급격하게 darkening이 왔을 때 이 쿠션으로 터치업을 해주면 살짝 화사해져요. 왜냐면 이 쿠션이 전체적으로 조금 화사하게 나왔어요. 날씨가 선선해지면서 촉촉한 베이스 메이크업 많이 하실 텐데 그럴 때 속누드 쿠션으로 한번 터치업 해주면 즉각적으로 화사해지는 맛이 있어가지고 꾸준하게 쓰고 있습니다. 피부에 여러 군데 수정하고 싶지는 않은데 중간중간 불필요한 유분기만 걷어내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는 요거 써주거든요. 어퓨 워터락 피니셔고요. 요거는 미니예요. 무신사 막 구경하다가 있길래 구매를 했습니다. 원래는 요 크기인데 좀 더 미니미니 해가지고 요거는 휴대용으로 쓰기가 너무 괜찮더라고요. 요런 팔자주름이나 나비존 부분 살짝 정리해주고 싶을 때 피부 표현이 전체적으로 깔끔해진 느낌. 그리고 이 제품은 이렇게 갖다 대는 순간 즉각적으로 시원해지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피부 열감도 살짝 가라앉혀주는 느낌이더라고요. 근데 대박 소식! 제가 이 제품을 도쿄 여행 갔을 때 구매를 했었거든요. 요거 어퓨 워터락 피니셔 슈퍼 벨벳이라고, 요게 기존 제품이고 요게 그 뒤에 나온 제품인데 이게 쿨링감이 더 세요. 얼얼하다 싶을 정도로 쿨링감이 좀 있더이다. 그래서 얼굴에 열감 많으신 분들이나 나비존 부분 모공이나 요철 신경 쓰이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슈퍼 벨벳 추천드릴게요. 이거 진짜 괜찮더라고요. 요거는 로토리세라고 제가 일본 여행 갈 때마다 항상 세네 개씩 쟁여오는 인공 눈물이에요. 요거 한 방울만 탁 넣어주면 눈이 겁나 시원해지거든요. 갑자기 확 정신이 들더라고요. 눈이 좀 침침하고 뻐근하다 싶을 때 요거 한 방울씩 톡톡 넣어주고, 그리고 테라브레스 일회용 가글, 입이 텁텁할 때 또 구강정리 한번 싹 해줘야 되거든요. 이거는 파우치 속 고정템이고, 그리고 요거 민티아인데 이게 그 민트 캔디거든요. 되게 깔끔하게 시원한 민트 맛이에요. 입안을 좀 빠르게 깔끔하게 만들어주는 느낌이어가지고 요것도 일본의 돈키호테나 편의점 갔을 때 사재기 해오는 제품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요거는 마켓컬리 추천템입니다. 엔젯 오리진의 프로폴리스 스프레이예요. 저 같은 비염러들에게 요즘 같은 환절기가 너무너무 곤욕이잖아요. 비염도 비염인데 아침에 딱 일어나자마자 목이 되게 건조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아침마다 이렇게 한 번씩 뿌려줍니다. 뿌리는 프로폴리스 스프레이 종류가 되게 많은데 그 중에서 펌프가 제일 괜찮아요. 요거는 떨어질 때마다 마켓컬리에서 꾸준하게 구매하는 제품입니다. 특히 요즘 날씨에 목 관리 진짜 잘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한번 무조건 뿌리고 목이 좀 칼칼하다 건조하다 싶을 때 수시로 뿌려주는 편이에요. 끌레드뽀보떼 컨실러예요. 제가 이십 대 때 끌레드뽀보떼 컨실러를 처음 써보고 아 진짜 비싼 컨실러는 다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때 그 좋은 충격이 남아있어가지고 최근에 구매해가지고 다시 쓰고 있는데 역시 좋아요. 이 스틱 타입 컨실러에서 어떻게 요런 질감이 나올까 싶을 정도로 너무 부드럽고 뭐 바른 느낌이 안 들거든요. 근데 또 컨실러여가지고 잡티도 되게 잘 가려주고 근데 되게 얇게 발리고 피부가 답답한 느낌이 안 들어요. 그래서 역시나 오랫동안 그 왕좌의 자리를 유지하는 제품들은 다 이유가 있구나 싶더라고요. 그리고 특히나 저는 피부가 얇은데 그 중에서 여기 코 윗부분 여기에 붉은기가 되게 잘 보이거든요? 컨실러로 한번 이렇게 터치업을 해주면 진짜 말끔해져요. 베이스를 바른 상태에서 심지어 여기 제가 파우더 처리까지 했거든요. 근데 컨실러를 그 위에 덧바른 거잖아요. 하나도 안 뭉쳐요. 저와 피부톤이 좀 비슷한 이십이 호 분들은 일 호 아이보리 구매하시면 딱 좋아요. 그리고 나만의 청담동, 나만의 압구정, 저의 코를 재창조해주시는 데이지크 무드 블러 립 펜슬 무드 코코아입니다. 저의 노즈 쉐딩의 히스토리는 이거를 쓰기 전과 후로 명확하게 나뉩니다. 발림성이 너무 좋고 컬러가 진짜 잘 빠졌어요. 파우더 처리까지 한 피부 위에 이렇게 덧발라줘도 뭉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이 좋은 게 여러 번 덧발라도 지저분해 보이지가 않습니다. 진짜 부드럽게 발리고 컬러가 너무 예쁘게 잘 뽑히지 않았나요? 그쵸? 진짜 붉은기 없고 밀키한 브라운이에요. 라떼 브라운 컬러 너무 예쁘죠? 항상 코 조각 낼 때는 데이지크 제품을 무조건 써주고요. 그리고 살짝 스포해봅니다. 시코르 글레이즈 립 볼류마이저 십일월에 제가 컬러 개발한 F/W 컬러 두 가지가 출시가 돼요. 컬러만 살짝 보여드릴게요. 모든 분들이 좋아할 컬러 하나를 뽑았어요. 보이시나요? 너무 예쁘죠? 컬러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rosy salmon 컬러예요. 그래서 톤에 크게 구애받지 않고 누구나 빠르게 퀵하게 사용하기 좋은 실패 없는 립 컬러로 하나 만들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컬러는 살짝 좀 더 제 취향이 반영된 컬러입니다. 우리 뮤트 셜록이들에게 추천드리는 컬러인데요. 바로 이 컬러입니다. 누가 봐도 제 취향 같죠? dusty한 grape 컬러, dusty한 블루베리 컬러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컬러가 출시가 되고 이 컬러들의 자세한 내용은 제가 또 십일월에 한번 얘기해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또 기가 막히게 또 아이디어를 하나 냈는데, 시코르 글레이즈 립 볼류마이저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melting balm 치고 좀 단단한 편이잖아요. 아침 저녁으로 쓸 수 있는 립밤으로 만들면 어떨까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립밤이 나오거든요. 이거를 아침 저녁으로 쓰려면 틴팅이 들어가면 안 된다는 생각을 했어요. 바르자마자 분홍색으로 바뀌는 틴팅 효과 아예 없이 그냥 투명 립밤인데 컬러만 이렇게 블루 컬러로 만든 거예요. 그리고 기존 시코르 글레이즈 립 볼류마이저보다는 플럼핑 효과가 조금 미미한 정도여가지고 부담스럽지 않게 아침 저녁으로 사용하시기 아주 좋을 정도로 뽑았습니다. melting balm 타입인데 립밤 형태로 나왔으면 좋겠다, 저를 포함해서 염원하셨던 분들이 분명 계실 거라 믿거든요. <laughs> 아침 저녁으로 사용하시기 좋으라고 이런 립밤 타입도 하나 나온다는 거 전해드리면서 터리쓰의 애착 가을 가방 What's in my bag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가방 털면서 소개해드린 제품들 중에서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럼 오늘도 미스터리한 하루 되세요. 안녕.